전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을 또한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말씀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찌 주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어떤 삶을 살아갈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 속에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시사 하나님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은혜가 있는 그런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어제 고린도 성도들에게 음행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결혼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음행에서 자신을 지키지, 지키기 위해 결혼하는 것이 좋지만 그럼에도 자신, 자신처럼 독신으로 지내는 것 또한 좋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모두에게 독신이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독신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그렇다는 겁니다. 독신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독신은 좋지만 혹 독신으로 지내다가 정욕에 넘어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자들이면 결혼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음행의 유혹에 넘어지는 사람은 결혼을 해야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은 결혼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결혼하는 것보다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결혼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입니다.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모두가 독신으로 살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독신을 권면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 이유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결혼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곧 임박한 환난의 때, 환난이 있기 때문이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평안할 때는 결혼을 하는 것, 그것이 문제가 없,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곧 임박한 환난 때는 결혼을 해서 가정을 돌보고 아이를 책임지고 하는 것들이 혼자 환난의 때를 거치는 것보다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이런 때는 결혼하는 것보다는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이라도 아내와 헤어지면 될까요? 바울은 지금이라도 가정에서 벗어나라는 메시지로 이 글을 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는 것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는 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지금 아내에게 매어 있다면, 즉 결혼한 상태라면 그 아내에 대한 책임을 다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혹 아내에게서 놓여 자유한 상, 상황이라면 이때는 아내를 가지려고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이것은 바울의 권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아니라고 바울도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이런 상황에선 그렇다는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장가 가도 죄는 아니고 시집을 가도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럼에도 독신을 권면하는 이유는 이십팔 절에서 더 명확해집니다. 이십팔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결혼을 해도 문제는 아니지만 결혼하면 더 고난이 있을 거라는 것이에요. 내가 너희를 아껴서 하는 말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혹 마지막 때의 고난을 통과해야 할 때 성도들이 가정을 이루어 살다 보면 육신의 고난에 머무를까, 더 큰 육신의 고난에 머무를까 걱정되어서 그는 계속 거듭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가정을 지키려다 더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게 될까? 혹 가정을 지키려다 신앙의 때에 혹 신앙의 지조를 꺾어버릴까? 혹시 자녀들에 대한 걱정들 때문에 정말 마땅히 마지막 때에 살아야 될 삶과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게 될까? 지금 바울은 걱정하여 독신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결혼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부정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임박한 진노에 그 이때에 성도들이 고난받음에 대해서 걱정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삼십일 절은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이십구 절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그때가 단축되었다라는 말은 종말이 임박해 왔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단축되었다고 말하면 마치 하나님의 계획이 바뀌어 종말이 앞당겨졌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런 말이 아니라 바울이 예상했던 그때보다 더 종말이 임박해 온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바울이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이후 주님의 재림은 언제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시대, 종말의 때를 바울도 그리고 우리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종말인 때, 사실은 초대교회 성도들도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도 마찬가지죠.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이제 우리는 언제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도 전혀 무방한, 시기적으로 전혀 무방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일 오실 수도 있고 더 한참 뒤에 오실 수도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늘 임박한 진노를 생각하고 그렇게 삶을 살았는데 지금 심각한 기근을 맞이하면서 사도 바울은 아, 고난의 때, 환난의 때, 이것이 굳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말이 아니, 오심이 아니더라도 그는 아, 이제 곧 엄청난 시련과 환난이 오겠구나라는 것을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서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 임박한 진노 앞에, 재난 앞에, 이 환난 앞에, 핍박 앞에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결혼이나 슬픔이나 또는 사업이나 재산 등 그 어떤 것 때문에 마음 빼앗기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결혼한 자는 결혼, 아내가 있는 자는 없는 것처럼 살고, 우는 자는 울지 않는 자처럼, 기쁜 자는 기쁘지 않은 것처럼, 매매하는 자는 없는 자처럼, 마치 그것의 있음과 없음에 의해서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할 필요 없이 그거와 상관없이 그것에 마음 두지 말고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것에 목매어 살지 말라는 것이죠. 초월해서 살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당시 고린도의 극심한 기근과 앞으로 벌어질 교회의 핍박과 환난의 때를 염두에 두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혹여나 자신이 말하는 말이 오해가 될까, 자신의 말로 인해서 성도들이 혹시 마음에 근심이 될까, 다시 한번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렇게 거듭 이야기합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먼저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염려가 없기를 바란다라고 말이죠. 혹여나 자신의 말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이 걱정거리가 되어 그, 그 마음, 마음이 흔들리거나 마음이 무너지지 않기를 그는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장가가지 않은 자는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까 염려하게 될 것이고, 반면 장가가, 장가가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까 염려하게 될 것이고, 반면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가정을 돌보고 아내를 기쁘게 하는 일에 마음 쓸 것이라는 것이에요.
이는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들도 결혼하지 않은 자라면 주의 일에 대해서 아무래도 더 마음 쓰겠죠. 하지만 결혼했다면 남편들과 가정과 자녀들을 돌보며 더 많은 세상의 염려들에 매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도 바울은 그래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까? 결론은 그겁니다. 결혼했던 결혼하지 않았던 마음씀에 있어서 결국은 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하면 어찌 되었던지 간에 우리가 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삼십오 절 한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원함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흐트러짐 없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주를 위해서 살자라는 이야기예요. 한마디로 결혼의 문제, 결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마지막 때에 어찌됐든 간에 우리의 온 마음이 주를 위해서 드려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혹여나 다른 세상적인 염려나 근심으로 인해 혹여나 내 마음이 그것들에 빼앗겨서 신앙이 흔들릴까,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우리가 마치 결승점을 보고서 달려가는 자들처럼 달려가야 될 그때에 혹여나 우리의 시선이 다른 것에 빼앗기게 될까, 사도 바울은 그게 걱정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가까움을 볼수록 그는 더욱더 우리가 흔들림 없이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마지막 때다 마지막 때다 이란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주님은 더 더디 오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이 땅에 구원받아야 될 자들이 구원을 못 받고 있기 때문이죠. 주님은 오래 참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때가 되면 속히 오실 겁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삶을 살다가 주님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짐 없이 주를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며 섬기는 삶, 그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적용돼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삶들을 하루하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없으면 집 밖을 나갈 수 없는, 우리가 사람들과의 대화하고 사람들과 가까이하고 사람들을 이렇게 다가서는 것이 미덕으로 생각하던 시대에서 이제는 점점 사람들과 담을 쌓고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이 서로에게 부담이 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될까요? 마지막 때가 가까움을 보면 더욱더 성도들은 나의 신앙의 자세를 흐트러짐 없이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오직 주를 위해서 살기로 결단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